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약간 좀 낯익은 닉네임 있죠? 이번에 그 골든 코튼이 나오면서 코미씨가 이거는 무조건 해야겠다 해가지고 아이템을 가져와서 저한테 한번 써보라고 연락이 먼저 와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좀 깜짝 놀랐어요. 코미씨가 약간 좀 성숙해졌다는 느낌? 옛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래 코미씨가 기본 녹색 페인트에 다오 대가리에다가 코튼 9 또는 이제 코튼 X를 탔는데 진짜 그냥 뭐 만만해 보였죠. 근데 지금 보세요. 이 플라잉 미사일 골드, 골든 다오, 골든 코튼 X까지 딱 깔맞춤을 해가지고 코미씨가 성장을 해버렸어요. 너무 성장하면은 옛정을 잃어버릴까봐 살짝 좀 두려움이 있는데 우리 코미씨는 잘 자라다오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저 이거 처음 보고 처음 타보고 처음 껴보는 거라서 기본적으로 레전드가 다 있는데 이거 전부 다 all 1000이 넘네. 수치가 이게 나쁜 게 아니에요. 전부 다 1000 이상이 올라가가지고. 저 한번 가까이서 볼까요? 자, 부스터 충전량은 존나 높고요. 부스터 시간 뭐 이런 거 코너링이 1030이야. 야, 이거 좀 받고 싶다. 하지만 이거 제 계정이 아니기 때문에 노멀 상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게 차마다 이게 또 수치로 차 속도를 평가를 하는데 이게 감속에서는 그 차마다 달라요. 감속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일단 145, 128, 자 다시 128, 128, 128이 자주 나오네요. 그래도 이거는 여러분들 안 타면 돼! 우리는 비트랑 흑기사 이걸 타면 돼! 이온을 타든 붓을 타든. 근데 코미씨는 안 돼! 얼마나 불쌍해! 코미씨는요, 니값을 하기 위해서 이걸 타야 돼. 그러니까 이 차가 우리한테는 안 좋겠지만은 코미씨한테는 엄청 좋은 거라고요. 그만 뭐라 하세요! 그만하세요. 코미씨 지금 우는 거 안 들리세요? 자, 뭘 해볼까요? <laughs> 코미다. 일단 웃어. 슬퍼도 웃어. <laughs> 괜찮아, 코미다. 형이 최대한 이 차를 좋게끔 내가 말을 해줄게. 알았지? 우리 코미씨는 라이센스 어디까지 땄나 볼까? <laughs> 아니, 코미다. 아, 괜찮아. 이거 니는 손을 안 댄 거잖아. 이거는 뭐 놀릴 거리도 아니고 비교할 것도 아닙니다. 그렇죠. 사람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. 자, 여기서 시작 버튼 누르는 순간 저는 이제 대리법에 걸리기 때문에 <laughs> 누르면 안 돼요. 지금 상당히 위험한 도전을 하고 있는 거예요, 저는. 자, 일단은 한번 <laughs> 매우 <laughs> 매우 <laughs> 아, 이걸 그냥 뜨는 거예요? 씨발, 머스타드? <clears throat> 님들 저 아셈? 제가 그 유명한 코밋. <laughs> 아이, 코밋이 이런 거 좋아한다고. 아, 코밋이 약간 월클병 걸려가지고 요즘에는 공만 가면은 형 요즘에 저 알아보는데 하면서 막 자랑한다니까요, 카톡으로. 와, 이거 좋다 이거 코미사. 어? 방금 날아갈 뻔했는데. 오, 이거 좋아 코미다. 이거 부럽다 너. 아이디 바꿀래? 그럼 들어가. 야, 코밋이 좋다. 야, 근데 드립
동시에
코미다. 괜찮아 괜찮아. 이 차가 안 좋은 게 아니라 형 실력이 안 좋은 거야. 어, 뭐야 이거. 차는 어디 가는 거야? 아, 이거 드립감이 너무 부드러운데? 어, 한 대 장만해? 어, 완전 부드러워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예, 이건 제 계정이 아니니까 괜찮아요. 코미시 실력이죠 이거는. 아, 차 괜찮네요. 코미다 이거 차 괜찮다. <laughs> 왜 이렇게 못해? 아, 제가 이맵만 못해요. 어서 까부도 코미시. <gasps> 코미다! 너 욕먹고 있어! 안되겠다. 야, 형이 혼내줄게. 머리 트자뿔라. 코미사, 형이 진짜 개 발라줄게 진짜. 알았지? 아, 오케이. 뒤졌다 진짜. 아, 이 카트 리뷰하면서 그냥 개 발라버릴게요. 어? 어디서 우리 코미시한테 욕을 해? 어? 다 이 사람 때문이야. 이 사람이 1등이기 때문이야. 들어가. 어, 이거 진짜, <laughs> 아, 근데 진짜 부드럽다. 이 감속 뭐 128 그게 안 느껴지는데? 약간 보트 탄 느낌이야. 오. 어? 내가 하나 살까? 아, 드립감 완전 좋은데? 아, 장난감으로 쓰기에는 너무 좋은 것 같아. 오. 어, 진짜. 오, 좋다, 좋다. 드리프트 딱, 드리프트 키 누르는 순간 푹신함이 느껴져요, 푹신함이.
오. 근데 이제 코너 속도 같은 경우에는 뭐 흑기사가 더 빠르고 그런 것 같아요. 밸런스 나쁘진 않은데 그렇게 우리가 막 흑기사랑 이온이랑 부 X에 대한 그 적응을 해가지고 거기랑은 좀 <laughs> 밑에? 거기다 미안해! 거기 미안하다! 아, 이 차가 안 좋은 게 아니라 좋아! 민수 형 불러와. 저 민수예요. 동호 형이랑. 이 새끼 지가 뭔데 불러오라 말아야. 다른 분 가서 하겠습니다. 일단 한번 어그로 관종. 나 코미시야. 빨리 알아봐줘. 빨리 알아보라고. 나야. 그렇지! 그렇지! <laughs> 이제 모르죠. 안녕하세요. 희영이요. <laughs> 코하. 뭐야. 내가 방송 안 키고 공방 들어갈 때는 형동이 저 씨발놈 <laughs> 이러던데 이렇게 훈훈하게 인사를 해주시네 얘는. 아씨 뭐야.
동시에
<clears throat> 들어가요. 자, 이 광경을 보고 싶어서요. 혼자 들어가면은 이제 뒷사람은 진짜 걸리잖아요. 그러면 이번 판 내내 못 보는 거예요, 뒷사람을. 그렇죠. 예. 딱 봐주고. 뉴커팅 달인. 아, 이 사람 뉴커팅 어떻게 하는지 볼까? 보여주세요. 저는 코트만 타는 코미시고 님은 뉴커팅을 잘하는 뉴커팅 달인이니까 뉴커팅 좀 보여주세요. 어? 뉴커팅 보여주세요. 보여달라고. <laughs> 안되겠다. 이거 진짜 이겨야겠다. 이거 코미씨 자존심. 어? 내가 내려 보내면 안되지. 여기서 들어간 다음에 한 번 더 들어가고.
동시에
들어와봐요. 달인씨 들어오세요. 하지만 우린 팀이에요. 저는 팀킬을 세상에서 제일 싫어해요. 나는 그 팀과의 그 팀플레이를 너무 중요시하는 그런 사람이라서.
아, 드립감은 너무 좋은데? 야, 이게 <clears throat> 카트 입문할 때 제일 좋겠다, 이게. 다른 건 너무 어려워. 칭찬 한번 하자. 이게 코밋이 다들 잘하시네요. 코하. <laughs> 코밋이 아니래. 저 맞는데. 말투 <laughs> 다른 영혼이래. <laughs> 다른 영혼은 뭐야? 어? 존나 웃기네. 인사하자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알아봤다. 덜덜. <laughs> 아, 제발 찍히지 마라. 다행이다. 오우씨. 안전하게 내려와서. 뭐야, 닉네임 봉쇄 톡톡 뭐야? 아, 근데 저 진짜 뭐야, 왜 셀프 봉쇄인데?
봉제.
오, 뭐야, 스펙터인가? 아, 근데 왜 자꾸 뒤에서 깜짝깜짝하게 나오나 했더니 얘가 백미러를 끄고 하구나, 게임을. 아, 오, 개충도 되게 좋아. 개충이랑 드립감이 부드러우니까 되게 편해. 나중에 유니크 X 카트바디는 이런 드립감에다가 뭐 흑기사 코너링에다가 뭐 이런 걸 다 합쳐놨겠지? 급이란 건 항상 존재를 해야 되기 때문에. 자, 여러분 저 채팅 안 칠 테니까 저 사람들이 뭐라 하면은 저 아무 말도 안 할게요. 아, 이건 대답해주세요. 코튼 떡상입니까? 이거 좋네요. 이건 괜찮아. 이 정도는 괜찮아. 좋다고 말을 해주는 거죠. 코미 사랑해요. 저도요. 아재 같다고? 나 최대한 지금 젊은이 말투를 쓰고 있는 건데요. 감사합니다. 형독 냄새 나는데. <laughs> 저 빨리 시작해. 오늘도 좋은 하루. 꼴값 좀 그만 달라. <laughs> 아니, 이분들 뭐 영매사야? 어? 아니 씨발 나라고 말 안 했는데 어떻게 난지 다 알아? 아니 미치겠네. <laughs> 어떻게 하는 거야? 어? 아까는 코미님 사랑해 이러더니 민수니까 <laughs> 제발 꼴값 좀 따지.
봉제.
와, 진짜 상처다 상처. 어?
나 빼고 다 알아? 귀여워요? 저 내가 말하는 말투인데? <laughs> 존나 웃기네 진짜. 아. 어우씨, 떨어질 뻔. 아, 이제 아무 말도 안 할란다. 아, 맞다, 이거 리뷰지? 자, 여러분들, 이 골든 코튼 X 외관이 아주 반짝반짝하면서 약간 좀 부분 변경을 한 것 같지만은 코튼의 페이스 리프트 정도랄까? 이 아살라말라이쿰 씨발 뭐야. <laughs> 골든 코미시의 계정 리뷰 겸 골든 코튼 리뷰였습니다. 코미시가 여러분들한테 춤 한번 추겠다고 연락이 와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맞춤법 불편한 사람들을 위해서.